네, 안녕하세요. 김민성티비의 김민성입니다. 아까 일부러 했었는데 아까 아빠가 이겼죠?
네.
네, 아빠가 기분이 신나가지고 지금 웃고 있습니다. 네, 지금 이, 이 부를 시작할 건데요. 이 부는 아빠하고 김민성티비가 한번 해, 해보겠습니다.
자, 하기 전에 악수 한번 하시죠.
가, 네.
네, 페어플레이 하세요.
가위바위보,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아,
시작했습니다.
처음부터 알을 흘리고 있습니다.
땀을 흘리고 있군요. 왠지 내가 이길 기분이 납니다. 네 개를 만들 기분이 납니다. 이거 알고 있었어요, 아빠?
당연하죠.
오. 비싸기. 비싸기, 비싸기. 아빠 지금 막고 있는 거예요?
네.
아빠가 막기에 빨려졌네.
아빠 공격이 시작됩니다.
네, 아, 아, 저 두 개를 맞추면 아빠의 공격이 시작됩니다.
지금부터 공격이 진행이 됐습니다.
네, 지금 여기에다 놓으려고 한 거예요.
네네.
네, 아빠의 공격이 시작됐습니다. 아빠의 공격 막았군요. 공격 타임이 돌아왔군요. 공격 타임이 돌아왔어요. 근데 놀 곳이 없네. 놀 곳이 없네. 그럼 합쳐서 넣으면 되지. 아, 하, 아빠가 막았네.
<laughs>
막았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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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았네. 막았네.
공격 실시. 응? 왜 엄마? 힌트. 뭘 엄마?
뭐라고 안 했습니다.
아이쿠 해줘요. 아이쿠.
아이고, 아이고 없어요. <laughs> 빨리 하십시오.
어. 잠깐. 아빠 알고 있어요?
아니요. 민성이 차례예요, 지금.
아빠 막고 있는 거야?
음, 아들, 아들 차례야, 아들 차례. 아들 맡고 있죠.
아빠가 막고 있는. 음,
어우, 또 오목두 신부 어디 가셨나요?
엄마, 뭐예요?
없어요. 엄마도 못 봤어요.
진짜요?
엄마 잘 못하잖아.
어, 못하죠. 아빠 재우셨으니까.
아유, 좀 자고 와도 돼요? <laughs> 지루해.
기다리세요. 금방 끝납니다. 여기 났습니다.
네. 막고 있네요. 또 공격.
오, 아빠 이긴 것 같습니다. 어떡할까요?
네.
한번 기회를 줄까요?
알고 있어요.
과연 알고 있을까요?
난 모르겠네요. <laughs>
아빠 다섯 개가 됩니다. 안 막으면.
어,
과연 찾아낼 수 있을까요?
알아요, 엄마?
음, 모르겠는데. <laughs>
엄마도 모르고 있습니다. 네, 과연.
시간 오 초 주겠습니다.
아, 이거.
오, 알았습니다. 오, 대단하군요. 그렇지만 게임은 끝난 것 같습니다.
그렇지. 세 개가 돼버렸으니 뭐.
어떡하죠?
아.
아빠의 승리! 역시.
아빠가 제일 좋아합니다. 아빠 소원 두 가지. 네, 안녕히 계십시오.
예.